왜? 누구인데? 야, 나나 한번 붙어봐. 저 콩씨한테 왜 쳐? <laughs> 라나 한번 붙어볼까? 란, 이리 와, 여기 왔다. 이 녀석 왔다. 쪽도 못 쓰면서 그래. 붙어봐. 붙어봐. <laughs> 라나, 이 녀석이 하루카가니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그지? 봐줘. 라나, 살살 다뤄. <laughs> 라나, 그냥 봐줘. 라나 또 오는데? 라나, 얘 또 왔어. 도망갔다. 김란, 절대 물면 안 돼. 알았지? 물면 안 돼. 저 온다, 또 온다. 저 겁 없이 또 온다.
라나 여기 온다, 온다. 라나, 라나, 김란, 란, 사서 달래야지 마. 그렇게 막 겁을 주면 돼? 그러니까 네가 친구가 없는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섭섭해? 그러니까 저는 조그만 애들하고 놀려면은 겁주지 말고 달래, 알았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사이좋게 지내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싸우지 말고 놀아. 야, 인마. 사이좋게 놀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냥 놀아. 짖지 말고. 라나, 이쁘다, 이쁘다. 라나, 달래. 김란, 이쁘다, 이쁘다, 달래. 그렇지, 그렇지. 짖지 말고 달래, 달래. 겁주지 말고 달래라니까. 짖지 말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해치지 않아, 아마. 친하게 지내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달래. 달래, 달래. 이쁘다, 이쁘다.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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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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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대들지 말고. 야, 인마. 대들지 마.
<laughs> 잘했어, 란이. 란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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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쫓지 마, 쫓지 마. 란아. 김란.
아니 가짜는 줄 알아서 짖으니까 쳐다다 보네 이제.
아니, 내가 절대 짖지 마라 그랬어요. 짖으니까 자꾸 얘가 짖으니까 얘가 더 그러잖아, 지금. 이리 와. 이리 와봐. 얘는 지금 친구가 필요하니까 <laughs> 어떻게 달래서 데리고 놀려고 지금. 란이 잘했어. <laughs> 이 녀석 봐라, 이거. 안 되겠다. 라나 봐주면 안 될 것 같아. 라나, 혼내. <laughs> 이 자식 봐, 이거. 이게 봐주니까 이게 똥개가 이거. <laughs>
이거 쳐다보잖아.
라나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혼을 내야지 안 될 것 같은데.